안녕하세요. 저는 재즈 피아노 전공 김서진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수시 때 백석예대, 국제예대 붙었고 정시에 호원대, 동덕여대, 서경대 일 차 하고 서울신학대 붙었습니다. 아, 백석이랑 국제 봤을 때는 시험 보고 나와서 너무 겁먹었던 거에 비해서 많고 이 정도면은 해보지 않을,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정시 때는 그 삼 개월 사이에 선생님이 좀 이제 많이 늘은 것 같다고 해주셔서 오히려 좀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좋은 학교를 가고 싶은 마음에 거기서부터 나오는 긴장이 좀 있었는데 나름 나쁘지 않게 <laughs> 본 것 같습니다. 시험 너무 안 떨었던 것 같아요. 긴장을 안 해서 아, 평소대로만 하자 이렇게 하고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하나는 블루스를 솔로 피아노로 편곡을 해서 준비를 하고 하나는 재즈 발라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요.
담대드림이랑 Fried Pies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 어, 동덕여대는 조금 특이하게 멜로디로 동기발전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음표만 이렇게 찍어놓고 그걸로 자유롭게 곡을 만들어라 해서 조금 다른 학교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의 초견 시험을 볼 수 있었고, 음표만 네 개 이렇게 아무거나 네네네 네.
어, 오선에 그냥 음만 박자 이런 거 없이.
코드 이런 것도 없고 마디도 안 정해져 있고 해서 차분하게 하려고 좀 깔끔하게 너무 막 과한 것보다는 기본기에 충실하자 해서 그렇게 연습을 좀 했던 것 같고, 호원은 블루스 많이 시키고 뭐 펑크 시키시고 가요 시키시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오, 음,
호원 처음 했는데 절대음감이라서 처음은 다 맞았습니다.
약간 자랑이다 너.
<laughs> 아, 처음이 오히려 제일 자신 있었던 것 같아요. 여섯 살 때부터 이제 피아노를 동네 학원에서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어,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교회 반주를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학원은 안 다니고 교회 반주만 계속 하다가 피아노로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신 차리는데 너무 <laughs> 늦게 정신을 차렸던 것 같아요. 이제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온 거라서 처음에 일 년을 하고 이제 먼저 한, 한 해 먼저 입시를 봤었는데 시험을 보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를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일 년을 거의 방황만 하다가 그렇게 보내고 실기를 보고 나서 깨닫고 고삼 때 이제 뒤늦게 정신 차려서 <laughs> 연습 방법을 터득해 가면서 뭔가 계속 탄력 받아서 쭉쭉 연습하고 약간 이랬던 게 그냥 전체적으로 일 년 내내 그게 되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큰 굴곡 없이 입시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게.
많이 힘들지 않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토이 음악이나 뭐 보이즈투맨이나 이런, 네.
어, 옛날이야 다.
<laughs> 좀 옛날, 어렸을 때부터 좀 옛날 음악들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제 곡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자작곡을 이제 쓰고 싶고 합주도 많이 해보고 싶고 앨범을 꼭 내보고 싶어요. 졸업하기 전까지 뭐 뭔가 제 이름으로 된 뭐 창작물을 좀 내보고 싶은 그런, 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안 되면 집에 가자였거든요. 근데 이제 입시를 한번 보고 나서 안 되면 집에 가자가 안 되면 될 때까지 하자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엔 절대 가지 말자. 안 돼도 오히려 스스로 좀 연습 방법을 많이 생각을 해보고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숙제를 내주시는 것보단 전체적으로 숙제를 내주시면 그 안에서 세부적으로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하는지 오히려 스스로 좀 찾아보고 기본기가 되게 중요하구나를 정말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기 연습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손가락 독립 연습이나 뭐 이렇게 건반을 끝까지 누르는 연습이나 뭔가 화려한 것보다는 오히려 그런 거에 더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최고세요. 오히려 선생님한테 입시적으로 배운 것도 너무 큰데 연습 방법이나 이런 걸 많이 제안을 해주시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뭔가 적용할 수 있는 것들, 외부적인 것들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뭐 밀도 있게 보는 것도 그렇고 자꾸 거품을 덜어내고 보려고 하는 거나 뭔가 되게 선생님한테 배운 기간이 되게 큰 터닝 포인트 같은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운이 좋았다고 계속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근데 약간 자신감이 낮아 있는 상태라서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자신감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 결국엔 이렇게 힘들게 연습하면 다 돌아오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무 입-, 입시에 얽매이지 않고 좀 앞으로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좀 생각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는. 아니요, 저는 그렇게 못해서, <laughs> 못해서 오히려 입시 끝나고 나니까 아, 분명 좋아서 해서 대학까지 갔는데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무슨 음악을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대학 들어가서 이제 많이 좀 합주도 해보고 하면서 그걸 찾아야겠다라고 지금 요즘에 생각을 <laughs> 하고 있어서 입시할 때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